샬롬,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6장 15절로 37절 구분하리라, 구분하리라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시작하면서 많이 지금 어려우시죠? 재미가 없어요. 25장부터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성막, 그 설계대로 기구들, 또한 어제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사중막으로 이어지는 그 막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이 성막의 벽과 그리고 휘장, 문을 이야기하는 본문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본문들을 접하면 우리가 이렇게 스킵하면서 막 그냥 넘어가고 싶을 때 정말 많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그리고 요즘 네이버나 이런 검색 사이트에서 성막하면 그림으로 이러한 자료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좋은 좀 참고 자료가 됩니다. 그걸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재미 없어요. 하지만 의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본문들을 또 우리 큐티 하면서 계속해서 좀 나 자신을 훈련시키고 이러한 본문 앞에 나 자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좀 살펴보시고요. 우리가 훈련되어지는 시간으로 함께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지치지 마시고요. 포기하지도 마시고요. 저와 함께 말씀 있는 대로 한번 나아가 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본문을 읽을 때에 제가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렸어요. 우선 한번 그림을 계속 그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떡과 빛의 이야기, 등잔대와 진설병, 이 부분들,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의미를 한번 되새기면 좋겠고요. 또 어제 본문에서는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서로 연결하여. 자, 반복되는 단어, 특별히 동사를 중심으로 함께 보았어요. 서로 연결되어짐. 그리고 또 뭐예요? 덮다, 보호하고 예방하는 그런 사중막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 역시 한 공동체 가운데 서로 연결되어지고, 또한 그 연결됨 자체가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보호하고 또 서로를 이렇게 예방하게 되는, 그런 귀한 역할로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나타내는 살아있는 교회로 우리의 삶이 증거되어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함께 나누었단 말이죠. 자, 오늘은 크게 두 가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는요, 조립식 집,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조립식 집이에요. 또 하나는 출입문이에요. 자, 오늘 조립식 집과 출입문을 함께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26장 15절로 30절까지를 보시면 성경에서는 널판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널판. 이게 뭐냐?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진 이 벽을 만들 때 조립식 벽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요. 조립식 벽이에요. 근데 이 벽이 동쪽이 출입문이에요. 그러니까 동쪽에는 이제 벽을 세우면 사람들이 왔다 갔다 못하니까 뻥 뚫려 있겠죠. 그리고 직사각형형인데요. 북쪽과 남쪽 길게 널판 20개, 대략 길이가 어떻게 되죠? 널판 20개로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서쪽에 널판 6개. 그래서 직사각형으로 긴 길이로 되어져 있는 이 조립식 벽, 나무로 만든 거예요. 이걸 널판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에 대한 사이즈가 15절부터 30절까지 자세하게 나와져 있어요. 자, 그리고 오늘 두 번째가 31절로 35절까지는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 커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36절로 오늘 본문 37절까지는 출입문, 동쪽에 벽이 없잖아요. 그래서 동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 떨막문, 출입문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가운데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뭐라고 했습니까? 구분하리라. 자, 여러분 오늘 본문 33절을 보십시오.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자, 오늘은요, 한 포인트입니다. 구분이라는 단어로 오늘 본문의 의미들을 함께 좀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앞서 널판, 조립식 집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 조립식 널판으로 서로 연결해서 조립식 집을 만들었을까요? 첫 번째는요, 이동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출애굽의 여정 속에 광야를 돌고 있어요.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움직이면 따라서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정착민이지 않습니까? 아파트, 어떠한 건물들 이렇게 반영구적으로 지어 놓으면 이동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널판, 조립식 집을 그렇게 벽을 만들므로 인하여 이동할 때 이것을 다시금 재빨리 분리해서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러한 의미로서 조립식 집이었고요. 하지만 그렇다 해서 약하게 만들 수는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 26절을 보십시오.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자, 여기서 말하는 띠는 빗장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문 빗장. 어떻습니까? 문과 문 사이에 이렇게 빗장을 딱 걸면 두 개가 지지를 할 수 있잖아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이런 식으로 그 빗장을 이렇게 연결함으로 말미암아 조립식 집이었지만 그렇다고 약하고 뭐 아무렇게나 그렇진 않습니다. 튼튼하게, 하지만 이동할 수 있도록. 이 두 가지의 의미가 이 널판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자, 이러한 널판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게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 구분하는 거예요. 구분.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성소의 휘장을 통하여서 지성소에는 뭐가 있습니까? 언약궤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곳에는 이제 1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되는 것이죠. 구분하는 곳이고요. 또한 뜰막, 출입문이 되겠죠. 성막의 그 뜰, 바깥 뜰. 하지만 이제 성소 안으로 이렇게 들어올 때에 이 36절, 7절에서 말하는 이 뜰막의 휘장, 이 출입문, 이건 역시 무엇입니까? 구분하고자 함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에 이 구분이라는 단어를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세상 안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 그리스도인이다. 자, 다시요. 세상 안에 그리스도인을 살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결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으로 우리가 세상 안에 살아가고 있다. 저는 오늘 구분이라는 용어를 이 말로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참 어려워요. 왜? 우리가 거하고 있는 곳은 세상이에요.
세상 안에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질서와 또한 세상에서 통용되는 그러한 가치들이 빈번하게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세상 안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죠. 이게 이제 구분 아니겠습니까? 자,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기준이 된다는 것이죠. 세상에 통용되는 방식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기준이 되어 이 말씀을 잡고 우리가 오늘도 거하고 있는 이 세상 안에서 살고 있는 것이죠. 구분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구분, 더 나아가 구별된 삶으로 우리의 모든 삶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조립식 집이에요. 다시 말할까요? 이 땅에서의 영원한 삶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본향을 향하여서 우리는 나아가게 되고 이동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약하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빗장들을 연결하여서 아주 튼튼하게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서 구분되는 삶, 구별되는 삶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증거하며 그렇게 나아가야 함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오늘 널판 그리고 휘장 이 두 가지를 통하여서 구분이라는 한 단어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오늘 토요일 한 날 이미 우리는 구분, 구별된 삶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더더욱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세상 안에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더욱더 구분되는 삶, 구별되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러한 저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구별되는 삶을 통하여 아버지 앞에 나아가고요. 또한 그러한 모든 삶의 영광스러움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를 함께 나누게 되는 저희들의 복된 삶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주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또 내일 11월 첫 주 우리 주일 예배 있습니다. 모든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서 중보해 주시고요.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